여기, 여기, 여기.
뭔 얘기인지 알았어요.
예.
여기서 찍으면 되겠네.
그러면 이쪽에
그래도 한 마리 사, 그, 사와야 되는데 그러잖아? 이게 저기 저기 그 뭐지 영리 영리? 아니 그 아들내미가 교통사고가 났어. 그 보상금이 그게
아, 아.
아, 쑥 냄새 많이 난다. 진짜.
그래서 여기에서 제례를 올리게 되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다. 그 얘기해 드렸죠?
예, 예.
두 가지, 세 가지야, 세 가지.
네.
그 딸이 저 경희대 한의학과 삼수를 했는데 못했는데 제례 올리고 됐다는 거. 박사 학위를 받으려고 그것도 저 문인화예요, 문인화.
음,
음, 응,
이 문인화가 철학과로 들어가요.
예.
응.
근데 박사 학위 딱 논문 통과되고.
그 어쨌든 절을 하고, 어, 절을 하고 사진을 찍어야지.
네, 그래, 절을 하고 삼배를, 예, 삼배를 하고.
삼 배예요?
그럼
셈은 안 해요.
왜 세 배, 네 배 안 하고
아, 가장 공경하는 네,
삼 배? 아,
좀 더 오래 살아야지.
사배는 안
사람들.
사 배는 이, 임금님.
된대요, 원래. 예.
음.
고맙습니다. 한 번에, 두 번에 감사합니다. 세 번에 공경합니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에게 삼 년 국, 국상을 지낸 다음에 국상을 지낼 때 금사하를 삼 년 동안 옆에서 지켜주었는데 삼 일 후에 국상 마치고 삼 일 후에 금사 집 앞마당에서 어, 죽었다.
예,
그래서 여기에 모셨다. 그랬는데 요 비석이 요 바로 요 밑에 요 밑에 거기 또랑 또랑이 자연적으로 형성되거든.
예, 예. 어, 저기 아래요.
바로 여기에. 예, 예.
예.
거기에 이렇게 처박혀 있었어.
아,
어, 아이고.
그리고 왜, 왜 처박혀 있었냐 하고 그거를 조사를 하니까 밤이면 밤마다 저 건너편에 개들이 죽겠다고 우는 거야.
예, 예.
아,
아,
호랑이가 있으니까, 어,
호랑이를 보니까 무서워가지고.
어,
음,
그래가지고 야, 아무리 봐도 이해를 못하겠다.
응,
그래서 이 호비, 이걸 호비라 그래.
예,
그냥
예, 예,
음.
야, 저 건너편에 있는 저거 호비를 우리 한번 좀 제껴보자.
응, 응, 응.
그래서 이걸 제껴버린 거야.
어,
그랬더니 개들이 그만 조용한 거야 이제.
어,
그러더니 저기 이제 그 자빠져 있던 거를 요거 이제
음.
어.
다시 제자리에다가.
근데 이 호랑이가 금사하에게 한 일은 뭐예요?
여태까지 설명했는데 또 딴소리 하네.
아니, 숙종
나무 옆에요.
하여튼 제가 요거, 예, 요, 요거.
이리 오세요.
어, 요런 거 뜯어놨다가 겨울에 해 먹으면 아주 그냥.
근데 이거는 약국이라서.
아니, 약쑥이 아니고 아주.